짜잔! 오늘은 요거 미역을 이렇게 물에다 담가놨어요. 왜 담가놨냐 하면은 미역 초무침을 하려고 담가놨습니다. 미역 초무침에 들어갈 당근, 오이, 청양고추도 이렇게 싹 씻어서 준비해놨고요. 미역 초무침 오늘 어디 식당에 갔는데 미역 초무침이 나왔는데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나도 집에 가서 미역 초무침 해 먹어야지 해갖고 이렇게 오늘은 미역 초무침을 하려고 이렇게 미역 사다가 담갔답니다. 엄청 많죠? 이거 세 집이 나눠 먹어서 나눠서 먹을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오늘은 미역 초무침을 맛있게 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이, 오이도 썰어서 소금에다 살짝 절여 놓을 거예요. 오늘 백반집 갔는데 이거 오이 초무침을 해놨더라고. 아니, 미역 초무침을 해놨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갖고 집에 가서 간단하게 나도 해서 나눠 먹어야지. 그러고 지금 오이 사오고 당근 사와서 이렇게 쓸고 있답니다. 오이를, 오이를 이렇게 쓸었으면 이걸 소금에다가 살짝 절여 놓겠습니다. 이거를 절여서 물기를 쭉 뺄 거예요. 오이가 물기 하나도 없이 쭉 빼서 미역 초무침에 넣을 거랍니다. 이렇게 쫙 절였고요. 당근, 당근은 색깔내기 많이 안 넣고 색깔내기로 조금만 이렇게, 이거는 송송송송송 채 썰기. 그리고 이거는 홍고추, 청양고추인데 이것도 얇게 이렇게 얇게 쓸어 놓고, 자, 오이가 아까 소금에 절였는데 많이 절였어요. 이렇게 흐물흐물하게 절여졌거든요. 이 물기를 이제 꽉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배주머니, 요 배주머니에다가 오이를 넣고 물기를 하나도 없이 쫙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으면은 물량 엄청 나오죠. 오이를. 꽉 짜졌네. 자, 꽉 짜졌죠? 자, 이거는 미역 물에다 아까 담가놓은 건데 엄청 불었어요. 이것도 물기를 꼭 짜서 꼭 짜서 이제 초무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아까 깨끗이 씻었거든요. 이제 물기만 짜면 돼. 쫙쫙 이렇게 쓰면 거의 많이 짜졌거든요. 자, 미역도 이렇게 불려서 물기를 꽉 짜졌거든요. 한 시간 좀 넘게 불린 것 같아요, 미역을. 그리고 이거 오이는 절여서 물기 쫙 빼서 이렇게 놓은 거 오이 넣어주고요. 여기에다가 오이를 넣어줬으면 여기 아까 채 썰어 놓은 당근, 당근도 좀 넣어주고요. 요거 송송 썰어놓은 홍고추, 청양고추 좀 넣어주고요. 이거 마늘, 마늘, 간마늘 좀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이거는 소금, 소금 오늘은 간단하게 초고추장 넣어서 할 거거든요. 근데 약간 싱거울 수 있을까 싶어갖고 소금도 조금만 미리, 소금 조금 미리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늘 넣었으면 여기다가 초고추장, 초고추장을 넣어줄 거예요. 초고추장을 충분히 듬뿍 이 미역, 미역이 묻혀질 정도의 초고추장을 듬뿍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고춧가루, 고춧가루도 조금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설탕도 한 숟가락 정도 더 넣어주고요. 아주 새콤달콤의 절정. 식초를 더 넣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정도 더 넣어주고 여기에 깨소금, 깨소금도 듬뿍. 자, 이제 깨소금을 넣었으면 이제 이거를 이제 초무침을 싹싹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식당 가서 이걸 먹는데 이게 왜 그렇게 맛있어? 새콤달콤하니 아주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나 집에 가서 이거 해 먹어야지 하고 와서 만드는 거예요. 뭐 양념 고추장으로 이렇게 초고추장 넣기 싫으신 분들은 고추장하고 새상식초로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초고추장이 집에 있길래 초고추장 넣고 거기에다가 간을 좀 더 해서 무칩니다. 다 버무려졌거든요. 다 버무려졌으면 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었어 오늘 이게. 음, 맛있는데 조금 더 쉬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식초 조금만 더 넣는 걸로. 이렇게 한번 간을 볼까요? 음, 이제 맛있어요. 됐어. 이제 이거를 통에다 좀 담아서, 이게 왜 이렇게 맛있었어 오늘? 음. 진짜 봄에 입맛도 없잖아요. 입맛도 없는데 이렇게 새콤달콤한 미역 초무침을 오랜만에 먹었더니 너무 맛있어갖고 반해갖고. 미역 초무침 완성! 오늘은 새콤달콤한 미역 초무침으로 또 맛있는 저녁 새콤달콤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